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대한민국의 대표 대형 세단 제네시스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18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81,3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오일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또한 한 분이 소유한 차량으로 관리 상태가 우수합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저와 함께 차량 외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블랙 컬러고요. 대형 세단에 맞는 아주 정석이죠. 너무 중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닛부터 확인하겠습니다. 광택이 잘 살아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블랙 컬러의 차량은 돌 튀는 흔적이나 모래 튀는 흔적 상당히 잘 보이는데요. 이 차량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고지사항 따로 없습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크랙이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점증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 부위 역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 주차 센서 부착되어 있습니다. 크롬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웅장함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 현상이나 크랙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 역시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운전석 휀더 앞부분 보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스크래치, 문콕 자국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쪽에 잠깐 봐주시겠어요? 미세한 흠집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붓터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리피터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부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역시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뒷도어 확인하겠습니다. 뒷도어에서도 보여지는 붓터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우, 상태 너무 좋습니다. 고지사항 따로 없습니다. 도어 캐치 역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뒤쪽 휀더 모습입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스크래치, 문콕 없습니다. A급입니다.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아쉽게 휠 약 끝쪽에 스크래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리어 확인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리어 모습 역시 고급차답게 아주 중후한 멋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잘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lid 윗부분 깨끗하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하단 부위 역시 깨끗하고요. 리어 램프 선명하게 크랙 없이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하단 부위 역시 범퍼, 이쪽 잠깐 봐주시겠어요? 여기 범퍼에 붓터치 흔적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티는 거의 안 나는데 자세히 보면 티가 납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 차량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소음 없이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하겠습니다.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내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뒤 휀다 확인하겠습니다. 뒤쪽 휀다, 붓터치, 문콕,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자, 뒤쪽 휠 상태입니다. 여기도 역시 주차하시다가 스크래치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모습입니다. 상당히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니네요. 요거 뭐 묻은 거네요. 아닙니다. 도어 캐치 깨끗하고요.
보조석 도어 모습입니다. 보조석 도어도 고지사항, 네, 고지사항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습니다. 도어 캐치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리피터 깨끗하고요. 자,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경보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펜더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붓터치 흔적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자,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역시 끝쪽에 스크래치 좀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반적인 차량 상태는 아주 우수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차량 출고 당시에 도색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도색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 휠 상태가 조금 끝쪽에 스크래치가 좀 있는 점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부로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대형 세단이잖아요. 내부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 시트 포지션도 알맞은 각도로 세팅되어서 아주 편안한 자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착좌감 또한 정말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너무 편안합니다. 자, 이 차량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walk-in device는요, 여기 다기능 armrest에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2열에서도 통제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으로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자, 2열 열선 시트 다기능 armrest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커튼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네, 깨끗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2열에서도 통제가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잘 장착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안쪽으로는 USB 충전 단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2열 거의 뭐 회장님 차죠. 2열에서 모든 것들이 다 통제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새 거입니다. 새 거. 신차 수준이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뭐 이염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사용을 잘 안 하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도어 트림 확인하겠습니다. 자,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네, 수동식 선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우드로 된 마감재가 한 번 더 고급스러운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 마감재 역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차 너무 좋습니다. 거의 신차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내부 모습입니다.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드로 된 마감재가 한 번 더 차량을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으로 윈도우 버튼들 깨끗한 상태로 유지 중에 있고요. 하단 부위 역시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따로 없고요. 운전석 좌측으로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주유구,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보, 후석 커튼, 하단으로는 전자 파킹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안쪽으로는요, 전동 틸트 기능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마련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해 있고요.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3.3 가솔린 엔진에서 나오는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떨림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핸들 떨림 역시 없고요. 엔진 상태 상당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81,302km 보여지고 있고요. 자, 상단을 보시면 높은 등급인 것만큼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핸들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핸들 좌측으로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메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앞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전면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썬팅, 기포나 들뜸 현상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이쪽에 잠깐 보시면 살짝 스크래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센터 fascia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인포테인먼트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홈 버튼 누르시면 각종 제어 기능들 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주차 라인, 선명한 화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잘 세팅된 모습이고요. 공기청정 기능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 하단으로 USB 충전 단자, AUX 단자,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 전자식 기어 노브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세팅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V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 센서 on off 기능 마련되어 있고요. 상당히 차량을 좀 제어하기 편하게끔 세팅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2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스마트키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컵 홀더 사용 안 하실 때도 역시 커버 닫으셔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드와 실버톤의 내장재가 상당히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 번 더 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신 모습이고요. 자, 동승석 썬팅 확인하겠습니다. 자, 동승석 썬팅 상태, 기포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들, 내장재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게 유지 중에 있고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관리를 잘 하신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내부도 한 분이 소유했던 것만큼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따로 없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마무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제네시스G80 프리미엄 럭셔리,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전 차주님이 한 분이어서 그런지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5,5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가 좋고 옵션도 풍부하고 주행거리도 짧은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2,460만 원, 2,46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2천만 원 중반 정도의 금액에서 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소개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